저는 어머님들의 행복을 굉장히 강조하는 편인데, 어머님들이 아이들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아이 표정이 완전 달라집니다. 그래서 같은 문제인데 애가 기분이 좋은가 봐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신 어머님과 이렇게 이렇게 너무 힘들게 해요 라고 하는 어머님들과 아이들 표정이 저랑 같이 어머님 있으면 아이들이 엄마 표정을 봐요. 제 표정을 안 보거든요. 그래서 상담 시간에 저 있으면 그날 수업을 좀 잘했어요. 거의 무발한데 이제 그 친구가 옆에 맴돌아요. 자기 칭찬 듣고 싶어가지고. <laughs> 그러면은 엄마의 표정을 보고 기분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아이들의 상호작용이에요. 나름의 상호작용이거든요. 근데 당연히 아이들도 칭찬받고 싶죠. 그거는 본능이에요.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는 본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상담을 얘기할 때는 아이들이 듣든 안 듣든 부정적인 거는 작게 얘기하고 <laughs> 긍정적인 거는 좀 크게 얘기를 합니다. 일부러 칭찬을 해야 아이들이 안심을 해요. 그래서 이런 감각들이 조금 안정이 조금 되고 나면 이제 기초학습 능력이 이제 받아들일 조금 준비가 되는 거죠. 감각이라는 거는 이제 조절력이랑도 상관이 있어요. 이 감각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게 결국에는 목적인데, 이런 감각들이 좀 안정화가 되고 나면 글자 학습, 숫자 학습, 쓰기 학습을 할 수 있어요. 초등학교 과정이 되거나, 그리고 기본적으로 인지가 많이 낮은 경우엔 조금 어려울 수는 있지만 어느 정도 그래도 한번 시도는 한번 해보시면 좋다라는 그 말씀을 드리는데, 글자 학습 같은 경우에 처음에는 자신의 이름을 변별하는 것부터, 그럼 자기 이름을 계속 보여주고 이게 네 이름이라는 걸 보여주고 난 다음에 이름을 아무것도 없는 흰 종이에, 오히려 스티커가 있으면 방해가 될 수 있어요. 왜냐면 스티커 같은 걸 보면 저희는 당연히 이름을 봐봐 하면 이름을 보긴 하지만 어떤 친구들은 하트만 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하트가 있어야 자기 이름을 인식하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는 흰 종이에다가 자기 이름을 보여주고 그거를 위에다가 손가락으로 쓰게 한다든지 아니면 폼 같은 걸 위에 해가지고 이걸 한다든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놀이 상황 같은 걸로 애들한테 계속 따라 쓰기를 하면 물론 학습은 빨리 될 수 있지만 지겨울 수 있어요. 저는 계속 동기를 강조드리는데 이 동기를 끝까지 유지를 해야 돼요. 고등학교 때까지. 그렇다 보니까 학습에 질리면 안 돼요. 그래서 최대한 7세까지는 조금 재밌게 놀 수 있는 방법으로 접근을 하면 가장 좋은 거죠. 그래서 글자 학습, 숫자 학습, 쓰기 학습인데, 글자 학습 같은 경우에는 읽기 유창성에 조금 목표를 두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고학년이 돼야 이런 독해적인 부분들을 접근을 조금 더 할 수 있는데, 저학년 때까지는 단순하고 직관적이에요. 교과서에 나오는 문장들도. 그런데 고학년이 될수록 이 말이 어려워져요. 그냥 있는 사실을 가지고 추론하는 사실들이 되게 많은데 거기에서 애들이 독해가 무너져요.
제가 상황을 하나 보여줍니다. 누구누구야, 언제 무슨 무슨 만나자. 나는 누나 학원 가고 나서 갈 수가 있어 라고 했는데, 제가 여기서 말하는 사람의 성별은 무엇일까요? 라고 물어보면 애들이 거기서 무너집니다. 왜냐? 누나라는 걸 보고 저희는 아, 남자구나, 호칭에 대해서 추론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인데, 아이들은 그냥 말하는 사람이 안 나와 있다 라거나 아니면 여자, 왜냐면 누나는 여자거든요. 이렇게 보이는 것들을 가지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추상적인 개념이 어려워요. 그러면 그전에는 읽기 유창성이라도 정확하게 돼야 되는 거죠. 떠듬떠듬 읽는 거를 잘 읽게 하는 게 유창성이에요. 속도와 정확성이 확실하게. 독해가 떨어지는 이유는 이해가 안 되는 걸 수도 있지만 이 읽기 유창성이 떨어져서 이해가 안 되는 걸 수 있어요. 천천히 읽으면 저희도 무슨 말인지 몰라요. 왜냐하면 그걸 조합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이죠. 신발장 이름 많이 애들 적혀 있는데 내 이름 찾아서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신의 이름 변별하기라도 돼야 되는 거죠. 이제 애들이 하다 보면 조금 치료실에 좀 익숙한 상황이다 보면은 거기 있는 모든 것들이 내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내게 있으면 네 것도 있어 라는 것도 구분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타인인식이 돼야 됩니다. 내가 방해받은 게 싫으면 상대방도 방해받기 싫어요. 이거를 인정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게 문제 상황 해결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럼 만지기 전에 이거 해도 돼요? 라고 물어보고 상대방이 오케이 라고 하면 응, 만져도 돼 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저는 이 다음 단계가 뭐냐면 아니, 안 만지면 안 돼 라고 해요. 애들이 이것만 말하면 다 되는 줄 알아요. 그 전까지는 하다가. 그럼 여기서 이제까지 말하면 다 좋잖아. <laughs> 약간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는 내 마음이야. 이거를 내가 주고 싶으면 주는 거지 네가 원한다고 해서 분명히 주는 게 아니야. 이게 돼야 사회성이 길러집니다. 그러면 뭐라고 하냐면 말을 바꿔야 돼요. 어떻게 말을 바꾸냐면 그럼 그거 조금만 하고 저 빌려주면 안 돼요? 아니면 기다리면 줄 수 있어요? 뭐든 타협을 해야 되는 거죠. 타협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협상이라고 하죠. 만약에 그 친구 안 하고 있으면 너 이거 안 하고 있는데 나 해도 돼? 약간 이런 식으로 그제서야 물어본다든지. 상황인식이란 건 이런 거예요. 근데 상대방의 반응은 제가 통제가 불가능해요. 그러면 내가 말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상대방을 꼬시는 거죠. 이렇게까지 단계적으로 접근을 해야 아이들이 조금 적응하기가 편해요. 그전에는 안 된다 하거나 물어봤는데 왜 안 돼 하면 막 난리가 나요. 왜냐하면 화가 나거든요. 그 감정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아무리 안 되는 거야 해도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연습을 많이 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쓰기 학습 같은 경우에도 소근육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하는데 이 소근육은 예시예요.
쓰기뿐만 아니라 저희 젓가락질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떤 친구들은 숟가락으로만 먹는 친구들이 있어요. 물론 그렇게 해서 먹을 수 있으면 다행이에요. 그런데 이게 과연 독립적으로 쭉 갔을 때 이게 누가 그렇게 해주겠어요? 따라다니면서 밥 위에 얹어가지고 숟가락 먹진 않거든요. 그럼 얘는 계속 연습을 누가 밥 위에 누가 얹어줘야만 먹는 거예요. 이게 어떤 상황에서든 얘가 잘 먹고 뭐 이렇게 하려면은 상황을 계속 바꿔주셔야 돼요. 결국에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연습을 조금씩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숫자 같은 경우에도 양의 개념 1, 2, 3, 4, 5, 6, 7, 8, 9, 10은 자동구어처럼 계속 얘기하는 친구가 있는데 나 3개만 줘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1개만 주는 친구들이 있다든지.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이 핑크퐁 상어 가족이랑 기차놀이를 같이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핑크퐁 상어 가족을 가지고 아기 상어 해요 이래가지고 그래 아기 상어 하고 가지고 놀자 했는데 얘는 생각이 기차놀이도 같이 하고 싶었어요. 근데 기차놀이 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제가 물론 그전에는 이렇게만 얘기해도 같이 했었는데 제가 목표하는 거는 이걸 같이 얘기한다는 표현을 듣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거 갖다 놓고 기차놀이 가지고 와. 근데 걔가 갖다 놓고 가져왔어요. 그 기분이 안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계속 그걸 한 3번, 4번 반복했어요. 기분이 점점 더 안 좋아져요. 그러더니 막 보고 고심을 하더니 2개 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구나, 2개 하자. 2개 가져와서 했어요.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입이 이만큼 찢어져요. 근데 여기서 보면 아이가 기분이 좋은 이유는 같이 해서가 아니에요. 자기가 그걸 생각했던 그 성취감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이들에게 계속 계속 쌓이면 이 말에 대한 재미가 굉장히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단계별로 이런 것들을 접근을 해서, 근데 단계를 많이 나누면 나눌수록 아이들이 성취할 수 있는 것들은 굉장히 많아지겠죠. 근데 어떤 아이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매일매일 어려운 거 늘어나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해요. <laughs> 그러면 아이의 컨디션을 보고 조금 쉬운 수준을 낮추는 완급 조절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거 했는 거 요거 앞에 거까지 한번 해볼까? 그러면 애들이 쫙 해요. 너무 잘했으니까, 옛날에 연습했으니까. <gasps> 그러면 굉장히 기뻐하죠. 칭찬을 많이 해줘요. 그러면 굉장히 뿌듯해져요. 그러면 또 다시 다음 단계로 넘어갈 발판이 돼요. 그래서 계속 어려운 것만 시키지 마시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은 것 같네, 조금 짜증을 내네 이러면 좀 쉬운 거 좀 해주셨다가, 항상 아이들이 쉬운 것만 했을 때는 좋아하지 않아요. 이번에 고등학교 졸업하는 친구가 있는데 이제 그 친구도 모 학교에 전공과에 가서 이제 직업 체험을 그런 걸 했습니다. 표정이 너무 안 좋아요. 왜? 저는 이걸 안 맞는 것 같아요. 너무 재미가 없어요. 근데 걔한테는 그게 너무 쉽거든요. 근데 하기 싫어해요. 거기 가기 싫어해요. 왜? 재미가 없으니까요. 조금이라도 자기 거보다 조금 높아야 되는데 이건 어릴 때 스스로 생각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면 부모님이 얘의 수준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어야 돼요. 하고 살짝 높은 거, 살짝 높은 거 약간 이렇게 제공을 해주셔야 아이들이 좀 어려운 것 같은데 머리 좀 썼는 것 같다 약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성취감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학교 적응을 위해 필요한 거지만 사실 이거는 그 학교 생활 동안 계속 연습을 해야 독립된 생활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취업은 많이 합니다. 취업은 어떻게든 많이 하죠. 근데 퇴사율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하면 애들이 못 버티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전에는 아이들하고 같이 놀고 아이들의 수준에 맞게끔 이렇게 학교에서 재밌는 걸 하는데 직장을 가면 애들이 그걸 못 버텨요. 그러면 취업은 많이 하는데 퇴사율이 너무 높아요. 그러면 결국 다시 어디로 오냐? 가정으로 돌아옵니다. 아니면 어머님께서 생계가 있고 이러시거나 이러면 복지관으로 갑니다. 그러면 독립된 생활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아이들이 버틸 힘을 만들어 줘야 되는 거죠. 근데 그거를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 내내 연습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목표가 6시간 동안 계속 앉아 있어요. 이게 아니에요. 처음에는 딱 10분, 뭐 15분 점점점 늘어다 보니 1시간은 그냥 앉아있네. 지시 따르기가 잘 되네. 수업 종치만 딱 들어오네. 이거를 학교는 그냥 직장 생활의 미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직장에서도 일하는 시간 따로 있고 휴게 시간 따로 있어요. 그러면 규칙 따라야 되죠. 이거는 여기다 버려주시고 이거는 스테이플러 찍어주세요 라고 시키면 지시 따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안 하겠어요. 이러면 못하는 거죠. 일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지시 따르기가 학교에서부터 연습이 돼야 돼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수업 시간에서 뭐 일정 시간 착석하기, 뭐 주의 집중 시간, 수업 규칙 지키기, 화장실 쉬는 시간, 이런 규칙이라든지 이런 게 아이들의 생체 리듬이 익숙해질 수 있도록 연습이 돼야 되는 거죠. 지금 당장 집중이 안 돼요 라고 하시지 마시고 12개월 중에 방학 빼고 나면은 그래도 한 6개월 이상은 학교를 다니거든요. 그러면 선생님께 얘기해서 선생님, 얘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을 기준으로 음악 시간 제일 좋아하면 음악 시간에 뭐 45분 앉아있게 좀 해주세요. 못 앉아 있었다면 저한테 얘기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집에서도 음악 시간에 앉아 있어야지 이렇게 지도를 할 수 있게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치료실 상황에서는 1대1 착석이 잘 되는데 학교에서는 왜 안 될까요? 그게 왜냐하면 단체 생활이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직장은 단체 생활이에요. 소그룹 수업할 때도 1대2, 1대3 이렇게 자꾸 늘리는 이유가 애들이 2명 있을 때랑 3명 있을 때랑 천지 차이예요. 2명 있을 때, 처음 1대1 있으면 너무 잘 되죠. 왜냐하면 선생님이 계속 스포트라이트를 주고 집중을 주니까요. 근데 2명 있는 상황에서는 내가 얘한테 얘 질문하고 있는 동안 얘는 딴 생각해요. 그럼 겨우 또 2명에서 맞춰놨어요. 서로 막 이렇게 대화도 하고. 3명이 오잖아요. 3명이 오면 1명, 2명 서로 얘기해요. 그럼 1명 또 딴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점점 점점 늘려나가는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학교도 선생님 입장에 생각해보면 선생님이 수업을 하고 싶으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수업을 할 수 있는 친구만 수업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더 높죠. 그러다 보면 이거를 만들어놔야 돼. 애한테 지금 이거 시간이 너무 아까워. 이 발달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너무 아까우니까 가정에서도 계속 이런 것들을 요구를 하셔야 선생님도 이거 어머님 요구하시네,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알아서 해주시겠지 하는 경우도 물론 잘해주시는 분들 계시지만 집에서의 목표가 이겁니다 라는 걸 알려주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라든지 간단한 지시 따르기. 자, 휴지 가지고 와가 간단한 지시 따르기입니다. 그러면 간단한 지시 말고 복잡한 지시는 빨간색은 옆에 있는 선생님한테 갖다 드리고 초록색은 엄마한테 갖다 줘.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얘가 그걸 다 듣고 기억을 한 다음에 수행할 수 있어야지 복잡한 지시가 수행이 되는 거예요. 근데 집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가까운 데부터, 거실에 있으면 거실에서부터 이제 점점 점점 단계를 높여서 옆 멀리 있는 방. 근데 이게 좀 어려운 게 거실에 있으면 애들이 휴지 가져와 하면 본능적으로 휴지 탁 찾아요. 눈으로. 그럼 내 눈앞에 보이니까 휴지 저 가지러 가야지. 목표가 바로 앞에 있으면 가져와요. 근데 옆옆방에 있으면 가는 동안 까먹어요. 예, 가는 동안 까먹어버려요. 그러니까 이걸 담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와요. 딴 거 가지고 눈에 보이는 거 가져오는 거죠. 그럼 얘가 이걸 못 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부터 연습이 돼야지 직업의 독립된 생활을 연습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떤 경우 이런 경우가 있어요. 늘어져요. 쭉 하기 싫으니까 쭉 늘어져요. 그럼 여기서 시각적인 도움이 더 필요하죠. 뭐냐면 타이머, 시계 이런 것들이 필요하죠. 아니면은 타이머 시계도 안 되면 엄마가 설거지 하는 동안 이거 끝내야 돼. 약간 이런 생활 속에서 루틴대로 들어가는 것들을 끼워 넣어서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게끔 시작과 끝을 단서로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약 그 시간에 끝내놓으면 정말 칭찬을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아이들이 아, 이 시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하는 걸 이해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뭐 기다리기, 차례 지키기, 양보하기 이것도 지시 따르기의 연장선이지만 결국 조절력입니다. 내가 여기서 차례 한 줄로 서라고 했는데 한 줄 처음에 섰어요. 한 10초. 근데 애들이 뒤에 돌아오니까 막 이렇게 막 이탈하고 나가 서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 눈에는 왜 차례 안 지키고 있니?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러면 차례 지키려면 이렇게 계속 기다리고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양보하는 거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사회성 문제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타인인식이 조금 되면 자기 마음이 그러고 싶으면 양보해주고 아니면 양보 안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조금 애매한 게 무조건 입히는 대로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양보해달라고 하면 양보해주는 친구. 그럼 어머니 입장에선 속상하죠. 쟤는 다 퍼주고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근데 얘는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청소년기에 보면 문제점이 생각보다 뭐냐면 자기 마음을 모르는 거예요. 그게 생각보다 큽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이 도움받고 배려받고 이렇게 뭐 하라는 대로 하고 하는 게 수동적인 게 생각보다 익숙해요. 그러면 정작 자신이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거를 찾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진짜 애들이 많이 어려워해요. 생각보다 걸림돌이 되는 건 청소년기에 자기 마음 모르는 게 굉장히 큽니다. 근데 우리 아이들은 생각보다 호불호가 있거든요. 호불호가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그거를 안 되는 거를 하기 싫은 것도 해야 돼 라는 것들을 어렸을 때부터 많이 연습을 합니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정작 요구해야 할 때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조금 딜레마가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뭐 등교 준비, 교실 생활습관, 본인 물건 챙기기. 알림장을 뭐 보면은 그거를 글자를 알면 그거를 보고 넣는 연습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는 뭐의 연습이냐면 내가 내일 놀이공원에 갈 거야. 그러면 뭘 챙겨야 해. 그럼 챙긴다는 개념은 구체적이지가 않죠. 학교 가기 전에 우리가 맨날 챙겼던 그 습관이 있으면 챙겨요, 애들이. 뭔가 필요하다라는 걸 생기는 거죠. 지금 초등학교 저학년부터 고학년까지 가는 이런 습관이나 루틴들이 뭐든지 기초가 되는 건데 메타인지를 강화시키기 위해서입니다. 메타인지는 인지 위에 인지라고 하죠. 내가 놀이공원에 갈 거예요. 그러면은 애들이 자연스럽게 내일 날씨 본다든지 뭐 준비물 본다든지 비가 오네? 그럼 우산을 가지고 가야지. 약간 이런 것들을 챙기는 거, 계획하고 이런 것들을 내가 의심하고 내가 이거 하는 거 맞나? 약간 이렇게 보는 것들을 해야 되는데 그 전에 단계에서 머물 때가 있어요. 하라는 대로 하는 경우. 그럼 잘 하기는 잘 하죠. 근데 스스로 못 챙기는 거예요. 그럼 그런 부분들이 지금 여기서 조금 연습이 조금 돼야 됩니다. 그래서 과자 뜯기, 우유팩 뜯기, 뭐 연필 쥐고 쓰기 하는데 아이들한테 종이컵을 컵을 하나 주고 거기에 물 따라 부어라고 하면 생각보다 애들 어려워해요. 네, 그런 것들 조절 능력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건 애들 다 해봐야 돼요. 뭐 빨래라도 개 뭔가 가야 되고 아니면은 저희 시각적 변별 찾기 할 때 빨래 이용 많이 하는데 이거랑 똑같은 양말 찾아봐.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죠. 결국에는 얘가 의식주를 분명히 하기 위해서 학교를 가고 있다는 거를 계속 생각을 해주셔서 일상생활에서 연습을 굉장히 많이 시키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초등학교 때 이게 7세뿐만 아니라 초등학교 전반으로 가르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학교에 들어가서 애들이 바로 적응을 할 수 있냐? 또 그것도 아니에요. 학교에서 바로 적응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구분해 놓은 요런 부분들을 연습이 잘 되면 아, 얘는 이거는 잘 되니까 직장생활 나가서도 적응을 잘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가장 도움이 많이 되죠. 목표는 스스로 할 수 있는 거에 도움을 주셔서 화장실의 위치 알기. 저희는 화장실 백화점이나 공공장소 가면 화장실의 위치를 어디 찾냐 물어서 보긴 하지만 천장을 쳐다봅니다. 왜냐면 위에 편말 같은 거 있는 거. 애들이 아무리 앉아서 남자, 여자 화장실 구분하는 그런 그 그림들을 보긴 하지만 그걸 어디서 찾아야 하나요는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그러면 결국 애들이 보고 할 수 있게끔 위를 쳐다봐, 저기 봐봐, 저기 어디 있는지 알려져 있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결국엔 지역사회를 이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요거에 맞춰가지고 조금씩 준비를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학년 때 같은 경우에는 학습 기술 말고도 이제 사회성이라든지 자신감 이런 부분들도 단계적으로 제시를 해서 성취감을 느낄 수 있게끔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고학년 같은 경우에는 학습 동기가 되게 중요한데 사실 이거는 저희도 어려워요. 공부하기 싫잖아요. 그렇죠? 공부하기 싫으니까 이 동기를 유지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걸로 좋아하는 뭐 유튜브 같은 걸로 막 이렇게 동기를 많이 많이 하시지만 결국에는 얘가 그거에 대해서 성취감을 느끼면 굉장히 같이 들어서 되게 좋죠. 잘하는 거랑 좋아하는 것을 제 유도를 해가지고 잘 꼬셔서 그거를 단점을 조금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을 세아리면 되게 좋고, 사회성 관계 같은 경우에는 고학년 때 굉장히 많이 어려움을 느껴요. 특히 느린 학습자 같은 경우에는 요새 좀 많이 오는 이유가 애들이 나를 싫어하는 것 같아요 라는 이야기를 스스로 내뱉어요. 이게 타인 인식이 잘 되면 이제 주변의 상황을 잘 보거든요. 애들이 나랑 놀기 싫어하는 것 같아요. 이제 어머님 입장에 굉장히 속상하죠. 그러면 이렇게 됐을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사회적 관계 형성하는 게 조금 어려운 아이들일 수 있어요. 막상 같이는 놀고 싶어요. 근데 얘들 기준은 같이 논다는 게 이 친구가 나를 배려해서 내 놀이에 맞춰줘. 근데 얘가 놀이하고 싶은 걸로 난 따라갈 생각이 없는 거예요. 이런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맞춰져 있다 보면 이 친구가 나랑 같이 놀면은 재밌게 놀 수 있는데 이 친구가 하는 방법대로 내가 놀고 그건 놀기 싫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내가 그렇게 놀고 싶으면 얘가 노는 거 한번 놀고 그럼 나 이거 한번 놀자, 이렇게 타협하는 기술들이 연습이 돼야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갈등 해결 기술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치료센터를 다니신다면 목표가 갈등 상황을 좀 일으켜 주시는 곳이 좋습니다. 실제로 밖에 나와 있는 또래들은 더 냉정합니다. 더 빠르고 반응이 빠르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애들이 반응이 팍팍팍 뛰어요. 그러면 거기에서 애들이 받아칠 수 있는가를 보셔야 되다 보니까 목표를 그렇게 잡고 들어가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제 익숙해져서 얘랑은 잘 놀아요. 그러면 또 아이들을 바꿔가지고 또 새로운 친구, 그 다음에 어떤 친구는 언니나 형은 굉장히 잘 놀아요. 그 언니나 형은 자기를 귀여워해가지고 굉장히 예뻐해주는 건 아니지만 또래나 동생한테 양보해주는 게 어려운 친구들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보시고 선생님한테 요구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라든지 그게 동기라든지 이렇게부터는 드디어 자아상이란 게 생깁니다. 내가 뭘 좋아하고 싫어하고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를 굉장히 알기 때문에 조금 민감하게 접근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